안녕하세요. 모아소프트 전상호 책임입니다. Ansys 이공이사 R one이 release 되었습니다. LS-DYNA는 R 십오 버전이 이에 해당되며 상당히 많은 내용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 중 구조 해석에 관련된 내용 위주로 업데이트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LS-DYNA R 십오의 release 내용의 소개, 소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열두 개의 세부 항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으로 EM 관련된 내용입니다. LS-DYNA에서 Multiphysics 항목 중 Electronic Magnetic 관련된 항목이며 이와 관련된 업데이트 내용을 소개합니다. EM solver의 radio frequency heating, 즉 고주파 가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저항 가열 resist, resistive heating과 유도 가열 inductive heating이 가능하였으며 R 십오 버전에 고주파 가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기능으로 아이씨에프디 solver와 thermal solver가 결합된 전자기, 유동, 열 구조의 interaction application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EM, Inductive Heating 관련된 내용입니다. R 십사 버전에서는 비선형 magnetic material이 새로 추가되었으며 이번 R 십오 버전에서는 이 비선형 magnetic material에 온도 변화, 온도 변화 효과를 포함할 수 있는, 포함할 수 있도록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사용자는 재료 정의에서 온도 함수 또는 본 미세스, 미세스 스트레스 함수에 여러 BH 곡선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물성 모델 관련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금속 메탈 소재 관련된 내용입니다. 물성 이백오십일 번 Mat Tailored Property 키워드에서 강성의 공간적 변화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History variable의 팔 번에서 Young's modulus에 대한 새로운 scale factor가 추가되었습니다. Initial stress, shell 및 solid에서 정의하며 주조 해석에 유용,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Material 백구십구 번 Mat Balat 와이엘디 이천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물성에서는 이방성 특성의 기능이 확대되었습니다. 최대 이십팔 개 파라미터를 사용하여 yield function을 보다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재료 시험 데이터를 보다 정확하게 구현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폴리머 물성 관련된 내용입니다. 백팔십칠 번 물성 Mat Sample Light에 점소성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속도에 따른 plastic yielding 특성을 정의할 수 있으며 다양한 속도의 인장 시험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폼 물성 관련된 내용입니다. 육십 번 물성 Crushable Foam에서 모델 이 번 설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비대칭 타원형 항복 표면의 인장 하중 capacity가 압축 하중 capacity보다 작은 경우에도 물성 표현이 가능합니다. Glass 물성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백팔십 번 Glass 물성에서 crack tracking 알고리즘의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Crack의 진행이 mesh의 특성을 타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균열 방향을 벡터의 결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damage 및 파단 관련 개선 내용입니다. Mat Add Erosion에서 변형률에 대한 최대 주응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Gizmo에서는 응력 상태 및 요소의 크기에 따른 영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쉽게 특정 모양을 정교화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고무 물성 관련된 내용입니다. 물성 칠십칠 번 Hyper Elastic Rubber나 Ogden Rubber에서 단축, 평면, 이축 데이터를 동시에 피팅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테스트를 통해 최적화된 포아송비의 상대 가중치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Fabric 관련된 내용입니다. 단면 view에서 직물의 지그재그 움직임은 변형이 계산되지 않고 기본적으로 zero energy mode로 나타납니다. 코팅의 가로 전단 변형이 이런 움직임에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요소입니다. 에스에이치알에프를 통해 코, 코팅의 횡방향 전단 강성을 스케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nnection 관련된 개선 내용이 되겠습니다. Spot weld 및 rivet 관련 내용입니다. 계산 성능이 개선되어 에스피알 투 및 에스피알 쓰리의 초기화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Brute force search 방식에서 bucket sort 방식으로 변경되어 약 십 배의 성능을 보입니다. 또한 에스피알 투 및 에스피알 쓰리의 새로운 interpolation method가 추가되었습니다. Connection 주변부에 더 높은 응력을 구현할 수 있으며 weld nugget 특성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hesive Element 이엘 포 십구 번이 추가되었습니다. 접착 결합을 모델링하는데 Cohesive Element를 사용합니다. 현재까지 두 가지 formulation, Transla-, Translational Kinematic 십구 번과 이십일 번, Translational and Rotation Kinematic 이십 번과 이십이 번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번에 마이너스 십구 번 formulation이 추가되었습니다.
Cohesive element 관련하여 체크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Cohesive 관련하여 warning과 에러 내용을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씨피엠과 DEM 관련된 개선 내용입니다. Element Discrete Sphere 기능입니다. DEM particle의 온도 효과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DEM particle의 반경은 온도 변화에 따라 증가하거나 감소할 수 있습니다. 다음 개선 내용으로 해석 시작 시 결합된 DEM 좌표 번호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가 지정한 시간 간격으로 조각의 최적 반경 및 최대 크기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엠피피 Decomposition의 REDCOMP를 지원합니다. 현재 geometry 기반으로 모델을 분해하여 인접한 particle을 검색하며 이를 통해 해석 속도가 두 배 향상되었습니다. 회전에 대한 구속을 가지고 있는 solid 요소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디이에스의 질량, 부피, 관성, 반경에 대한 파라미터를 normal 또는 Weibull 분포 등 통계적으로 다양한 분포 설정을 설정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통계적 접근 방식은 암석과 같은 이질적인 재료를 표현하는 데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Define DE Bond 내용입니다. 비디이에스의 bond input 파라미터를 normal 또는 Weibull 분포를 이용하여 통계적으로 배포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Define DE Bond 추가 내용입니다. 변형률에 따라 선형적으로 증가하는 결합 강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디이엠은 암석 재료의 하중 증가에 따른 강도 증가 현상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Bond Failure Criteria에서 굽힘 및 비틀림 특성을 제거하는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압축 강도보다 인장 강도가 높은 암석의 경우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DE Bond 관련된 아웃풋 내용입니다. 특정 bond break 모델의 유형을 정량화할 수 있습니다. 모든 DES bond는 데이터베이스 DE bond가 있는 경우 DE bond ASCII 및 bin out 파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LS Pre-Post 사 점 일일에서 plot 가능합니다.
Airbag particle 관련된 내용입니다. 새로운 옵션 디피더블유알이 추가되었습니다. Undeploy region, region의 resident air에서 background 압력을 제거하는 속도를 정의합니다. 이에 대하여 적용 사례를 살펴보면 아래 그림과 같이 디피더블유알의 값 일과 이를 적용할 경우에 결과 차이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피에이치 관련된 내용입니다. Boundary 에스피에이치 periodic 내용입니다. 에스피에이치 모델에도 주기적인 경계 조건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비압축성 에스피에이치의 열전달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유체 구조, 유체와 구조 입자 사이의 열전달을 계산할 수 있으며 온도 경계 조건 및 온도에 따른 점도 특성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엔브이에이치 및 어쿠스틱 관련된 내용입니다. 구조 진동 모델에 유체 질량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비침투성, 비압축성 유체에 대하여 적용할 수 있으며 내부 유체는 자유표면을 가지고 내부의 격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대형 모델에서 효율적인 진동 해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Frequency domain 에프알에프에 새로운 subcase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Subcase 옵션을 통해 subcase에 대한 amplitude와 phase angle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 load case에서 씨피유 cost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SALE 관련된 내용입니다. SALE volume filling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구조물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에스에이엘이의 경우 일부 구조 segment를 잘못 가져와 해당 segment가 내부에 있는 것으로 간주하여 filling을 잘못 계산하는 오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개선된 내용으로 구조를 따라 박스를 그리고 그 박스를 사용하여 에스에이엘이가 내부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 계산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eat belt 내용입니다. 벨트에 대하여 Adaptive Load Limiter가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load limiter는 표준화된 접근 방식으로 모든 승객의 키와 체중을 동일하게 보고 계산하였습니다. 새로운 Adaptive Load Limiter는 센서를 통해 탑승자의 크기와 위치, 충돌의 정도, 충돌 상황에 따라 탑승자의 load limiter를 조정합니다. 다음은 thermal 관련된 내용입니다.
Constrained Nodal Rigid, Nodal Rigid Body에 Thermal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새로운 Thermal 옵션을 통해 온도 설정이 가능해졌습니다. User Flux 인터페이스 개선 내용입니다. 사용자가 필요시 Thermal User Inter플, Thermal User Flux 인터페이스를 해당 면 전체의 time step 동안에 생성된 총 flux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Isogeometric Analysis 관련된 내용입니다. Isogeometric에서 tied contact 내용입니다. 페널티 및 constrained 기반의 tied contact을 이용하여 seam 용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기반의 tied contact은 아래와 같습니다. 페널티 기반은 offset 옵션이, constrained 기반은 constrained offset 키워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hesive solid hexa element와 constrained 기반의 tied contact을 이용하여 본드를 구성, 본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Isogeometric shell 모델에서 restart 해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이지에이 키워드를 이용해, 이용하여 정의된 isogeometric shell에 대한 full deck restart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해석 단계별 세분화가 가능하며 각 단계별로 모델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용접 연결부 근처의 에프이 및 아이지에이 shell의 열 영향 구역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아이지에이 모델, 모델을 이용하여 Frequency Response Function 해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씨에프디 내용입니다. 아이씨에프 투디 축대칭 solver가 추가되었습니다. 회전, 대, 회전 대칭 문제의 계산 시간을 줄이기 위해 축대칭 flow를 계산하도록 기능이 확장되었습니다. 아이씨에프디 투 phase level set solver가 추가되었습니다. 아이씨에프디 Control Level Set 키워드가 추가되었으며 gradient와 curvature에, curvature에 더 근사화된 커브를 적용합니다. 표면 장력에 대한 Advanced Formulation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Twin Builder integration 기능입니다. Transient 모델에 대한 dynamic ROM과 steady 모델을 위한 sta, static ROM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중 time flow solver가 개선되었습니다. 다공성 매체에서 다종, 이동 및 열전달 에프에스아이 기능이 결합되었습니다. 아이씨에프디 관련 포스트 내용입니다. Full cardiac cycle에 대한 leaflet당 평균 체류 시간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mpressible 씨에프디 및 Dual 씨이에스, 씨이에스이 내용입니다. 다상 유동 solver에서 상변화 모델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모델에는 thermochemical relaxation 알고리즘이 적용되었습니다. 세 가지 물성, 세 가지 물성 liquid, vapor, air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변화 모델을 LS-DYNA 구조 solver에 연계하여 상변화와 에프에스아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아래 그림은 총알이 연료 탱크를 관통할 때의 cavitation 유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에스 Pre-Post에서 Dual 씨이에스이 solver에 대한 time history 결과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Bin out 파일을 기반으로 하며 다양한 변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씨에프디 및 Dual 씨이에스 solver에 다양한 inlet, outlet 경계 조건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질량, 유량, 마하수, total 압력, total 온도 및 정압과 같은 일부 어플리케이션 영역을 적, 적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아울렛에 대한 여섯 가지 경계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Ansys 이공이사 알원에 대한 LS-DYNA 알 십오 버전의 release 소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